같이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도 부족한 종에게 또 기독교 윤리의 주제를 조금 강의할 수 있는 힘을 주시고 하나님의 영광과 또 성도들의 유익을 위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성경에 주신 모든 믿어야 할 교리의 내용들을 우리로 잘 정리하여 바른 지식을 갖게 하실 뿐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생활의 교훈을 바로 잘 정리해서 밝히 깨닫고 또 힘쓰는 자들이 됨으로써 온전함에 이르는 주께서 피 흘려 사신 백성들이 구원받고 중생하고 의롭다함을 얻고 그리고 성화를 이루어 주의 형상을 이루며 온전함에 나아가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이 한 시간도 주께 의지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에는 고난의 문제를 좀 생각해 봅시다. 세상에는 고난이 많습니다. 인간의 삶은 고난입니다. 욥기 오 장 칠 절에 보면 인생은 고난을 위해 태어난 자와 같다고 표현합니다. 또 욥기 칠 장 일 절에 보면 욥은 세상에 있는 인생에게 전쟁이 있지 아니하냐. 인생의 삶을 전쟁에다가 비유했습니다. 우리가 분주하고 힘들면 전쟁을 한다. 뭐 진짜 전쟁을 해서가 아니라 삶의 그 고단한 그런 일들을 전쟁이라고 흔히 표현하기도 합니다. 아이들과 전쟁을 한다. 그런 말도 어린 자녀들을 키우는 어머니들에게 우리가 사용을 합니다. 그 날이 품꾼의 날과 같지 아니하냐. 일하는 품꾼들과 같이 인생의 삶이 수고롭다. 전쟁과 같고 품꾼의 날과 같다. 그렇게 표현하고 욥기 십사 장 일 절에 보면 여인에게서 난 사람은 사는 날이 적고 괴로움이 가득하다.
사는 날이 적고 괴로움이 가득하다, 그렇게 표현합니다. 야곱은 하란에서 이십 년 동안 낮에는 더위를 무릅쓰고 밤에는 추위를 당하며 눈 붙일 겨를도 없이 지냈다고 창세기 삼십일 장 사십 절 사십일 절에 보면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또 바로 앞에서 그의 나그네 길 백삼십 년 동안을 회고하면서 험악한 세월을 보내었다고 말을 했습니다. 그의 생애 백삼십 년, 특별히 이십 년 동안 하란에서의 생활은 매우 수고로운 그런 생활이었습니다. 모세는 시편 구십 편 십 절에 보면 우리의 연수가 칠십이요 강건하면 팔십이라도, 당시 한 칠십 살 살면 많이 사는 거, 건강하면 팔십 살을 산다고 표현하면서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라. 인생이 칠십, 팔십을 살아도 자랑할 것은 수고와 슬픔뿐이라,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이것이 수고로운 인생의 삶이라고 성경은 표현하고 앞서간 선진들은 표현했습니다. 사람에게 고난이 있는 까닭은 근본적으로는 죄 때문입니다. 욥기의 주제는 사람의 고난인데 욥의 친구들은 사람의 고난의 한 이유가 죄라고 증거하고 그것은 욥도 인정하는 성경의 진리입니다. 욥기 사 장 칠 절로 구 절이나 팔 장 사 절, 또 십일 장, 십오 장, 십팔 장, 이십 장 보면은 그것은 욥도 인정하는 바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의 율법에서 이 진리를 분명하게 강조하여 증거하셨습니다. 그것은 특히 레위기 이십육 장과 신명기 이십팔 장에 자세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레위기 이십육 장은 이스라엘 백성이 범죄하면 각종 질병들이 생기고 전쟁에서 패배하고 큰 기근이 들 것을 경고합니다.
신명기 이십팔 장도 이스라엘 백성이 범죄하면 식생활과 자녀들과 산업의 저주를 받고 여러 질병들이 생기고 큰 기근을 당하고 마침내 온 세상에 흐트러뜨림을 당할 것을 경고합니다. 애굽에서 나온 이스라엘 백성의 광야 사십 년간의 힘든 생활은 그들의 불신앙의 죄에 대한 형벌이었습니다. 사사기나 이스라엘 왕국의 역사는 죄에 대한 징벌로 전쟁에서 패배하거나 국가적인 큰 기근과 질병의 재앙에 대해 많이 증거하였습니다. 주 예수께서는 죄악된 세상에 사는 인생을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이라고 표현하셨고, 사도 바울은 로마서 삼 장 십육 절에 파멸과 고생이 그들의 길에 있다고 말하였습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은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에게도 죄에 대한 하나님의 징벌이 있음을 증거하였습니다. 또 야고보서 오 장 십육 절은 병든 자들이 죄를 고백하면서 병 낫기를 위해 기도하라고 말했습니다. 그것은 질병도 죄와 관계된다는 말씀이죠. 그러나 어떤 특정한 죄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 안에서 까닭 없이 당하는 고난도 있습니다. 그럼 고난의 이유는, 원인은 두 종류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나는 죄 때문에 당하는 고난, 또 다른 하나는 까닭 없이 당하는 고난, 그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구약의 욥기의 주제는 바로 이런 진리이었습니다. 즉, 사람의 고난 중에는 어떤 특정한 죄 때문에 오는 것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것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깊으신 뜻 안에서 주어지는 고난입니다. 욥이 당한 고난은 어떤 특정한 죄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의 깊으신 뜻 안에서 주어진 고난이었습니다. 욥기 일 장 구 절, 이 장 삼 절에 증거되어 있습니다. 바울의 육체의 가시도 이런 류의 고난이라고 보입니다. 고린도후서 십이 장 칠 절에 언급된 육체, 내게 육체의 가시가 있다. 그것을 뽑아주시기를 하나님께 세 번 간절히 기도했지만은 하나님께서 허락지 않으셨다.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은 바로 이런 높은 의미에서의 고난이었습니다. 이사야 오십삼 장 삼 절에 보면 그는 멸시를 받아서 사람에게 실어버린 바 되었으며 간고를 많이 겪었으며 질고를 아는 자라. 마치 사람들에게 얼굴을 가리우고 보지 않음을 받는 자 같아서 멸시를 당하였고 우리도 그를 귀히 여기지 아니하였도다. 메시아께서 무슨 죄가 있으셨습니까? 죄 없는 그가 사람들의 멸시를 받고 많은 고통과 연약을 경험하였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경험할 것이다. 예언이지만은 그렇게 경험하셨습니다. 또 주 예수께서는 이런 고난에 대해, 이런 유의 고난에 대해 교훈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 절 십일 절에 보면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은 자는 복이 있나니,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는 고난이 있다는 거죠. 죄 때문에 당한 고난은 당연하지만은 그것이 아니라 의롭게 사는데도 의를 의 때문에 핍박을 받기도 합니다. 나를 인하여 너희를 욕하고 핍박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스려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성경은 이런 고난에 대해 많이 말합니다. 초대교회의 교인들은 이런 고난을 많이 당했습니다. 데살로니가 교회를 포함하여 마게도니아 교회들은 많은 환난과 핍박을 당한 교회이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사도행전 십사 장 이십이 절 말씀. 또 그는 그리스도를 위하여 너희에게 은혜를 주신 것은 다만 그를 믿을 뿐 아니라 또한 그를 위하여 고난도 받게 하심이라고 말했고, 빌립보서 일 장 이십구 절에 또 디모데후서 삼 장 십이 절에 보면 무릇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핍박을 받으리라고 말했습니다. 히브리서는 고난받는 성도들을 위로하고 격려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십 장 삼십이 절, 삼십사 절, 십삼 장 십삼 절 말씀이 그렇죠. 베드로도 핍박받은 성도들을 위로하고 격려하기 위해 편지를 썼습니다. 그는 그의 서신에서, 첫 번째 서신에서 애매히 고난을 받아도 하나님을 생각함으로 슬픔을 참으면 이는 아름답다고 말했고, 베드로전서 이 장 십구 절 말씀, 너희를 시련하려고 오는 불시험을 이상한 일을 당하는 것 같이 이상히 여기지 말고 오직 너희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즐거워하라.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고난에 대해서 말했습니다. 베드로전서 사 장 십이 절 십삼 절 말씀. 또 그는 그리스도인으로 받는 고난, 베드로전서 사 장 십육 절, 하나님의 뜻대로 받는 고난, 베드로전서 사 장 십구 절, 이런 표현을 했습니다. 의인의 고난이 있다는 것이죠. 또 요한계시록도 마지막 대환난 시대에 적그리스도의 큰 핍박이 있을 것을 예언합니다. 자, 이런 것이 다 어떤 특정한 죄 때문에 당하는 고난이라기보다는 성도가 의를 행함에도 불구하고 이 세상에서 이런저런 고난을 받을 수 있고 받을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특히 전도자들은 주 예수의 발자취를 따라 고난의 길을 갔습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사 장에서 말하기를 자신이 전도사역을 위해 주리고 목마르며 먹을 것이 부족하고 마실 것이 부족하고 헐벗고 매맞으며 옷을 따뜻하게 입지 못하기도 하고 어떤 데는 매를 맞고 정처가 없고 거처할 곳도 마땅히 없고 많은 수고와 욕과 핍박과 비방을 당했으며 세상의 더러운 것과 만물의 찢기같이 되었다고 했습니다. 예, 고린도후서, 고린도전서 사 장 십일 절로 십삼 절 말씀입니다. 또 그는 고린도후서 일 장에서 그가 아시아에서 사형 선고를 받은 것 같은 심한 환난과 고생을 했다고 말했고 일 장 팔 절 구 절이 또 고린도후서 육 장에서 환난과 궁핍과 고난과 매맞음과 갇힘과 수고로움과 자지 못함과 먹지 못함과 욕됨과 악한 이름 등의 고통을 당했다고 말했습니다. 고린도후서 육 장 사 절부터 팔 절 말씀. 또 십일 장에서는 좀 더 구체적으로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수고를 넘치도록 하고 수고를 넘치도록 옥에 갇히기도 더 많이 하고 매도 수없이 맞고. 보십시오. 이것이 어떤 특정한 죄 때문에 오는 고난입니까? 여러 번 죽을 뻔하였으니 유대인들에게 사십에 하나 감한 매를 다섯 번 맞았으며 세 번 태장으로 맞고 사십에 하나, 하나, 사십에 하나 감한 매, 그러니까 서른아홉 번 맞는 매를 다섯 번이나 맞았다. 서른아홉 대나 맞는 매를 다섯 번. 세 번 태장으로 맞고, 한 번 돌로 맞고, 돌에 맞아서 죽을 뻔하기도 하고, 세 번 파선하는 데에 일주일을 기품으로 지냈으며, 전도를 하는데 모든 게 형통한 것이 아니고 배 타고 가다가 파선을 해서 일주일 동안 죽을 뻔한 일도 있고, 여러 번 여행에 강의 위험과 강도의 위험과 동족의 위험과 이방인의 위험과 시내의 위험과 광야의 위험과 바다의 위험과 거짓 형제 중의 위험을 당하고, 또 수고하며 애쓰고 여러 번 자지 못하고 주리며 목마르고 여러 번 굶고 춥고 헐벗었노라. 그렇게 고린도후서 십일 장 이십삼 절 이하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바울은 골로새서 일 장 이십사 절에서는 내가 이제 그리스도, 너희를 위하여 받는 괴로움을 기뻐하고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이라고 표현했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다 이루셨지만은 아직 그의 몸된 교회 안에는 이런 고난, 그리스도 때문에 당하는 고난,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이라고 표현된 고난이 있다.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내 육체에 채우노라고 말했습니다. 또 그는 디모데에게 너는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디모데후서 일 장 팔 절에 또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군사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 이 장 삼 절에 또 모든 일에 근신하여 고난을 받으며 전도인의 일을 하며 네 직무를 다하라. 사 장 오 절에 그렇게 교훈했습니다. 고난, 고난, 고난. 전도자에게는 고난이 있다. 또 사도 요한은 자신을 예수의 환난과 나라와 참음에 동참하는 자라. 예수님의 환난에 환난이 있고 거기에 나, 나도 참여한다. 그러니까 사도 요한만 그러겠습니까? 모든 사도들이 또 주의 종들이 그러하였습니다. 성도가 당하는 고난은 이와 같이 주 우리가 지금 생각하는 까닭 없이 당하는 고난, 특별히 전도자들이 당하는 이런 고난들이 있는데, 성도가 당하는 고난은 많은 유익이 있습니다. 고난의 유익. 죄 때문에 당하는 징벌의 고난이라면 성화의 유익이 있지요. 시편 백십구 편 육십칠 절 칠십일 절에 보면 고난 당하기 전에는 내가 그릇 행하였더니 이제는 주의 말씀을 지키나이다.
또 고난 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인하여 내가 주의 율례를 배우게 되었나이다. 그러니까 고난이 유익합니다. 고난을 통해서 이제는 죄를 버리고 계명 지키는 삶, 성화, 거의 성화죠. 성화의 삶을 실천하게 됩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십 절 십일 절에 보면 인간 부모는 잠시 자기의 뜻대로 우리를 징계하였거니와 오직 하나님은 우리의 유익을 위하여 그의 거룩하심에 참여케 하시느니라. 무릇 징계가 당시에는 즐거워 보이지 않고 슬퍼 보이나 후에 그로 말미암아 연달한 자에게는 의의 평강한 열매를 맺나니. 그렇습니다. 징계를 통해서 거룩함에 참여하게 되고 거룩함의 열매, 의의 평안한 열매를 맺게 됩니다. 자, 징벌, 죄 때문에 당하는 징벌의 고난도 유익한 것입니다. 또 죄 때문이 아닌 고난도, 죄 때문이 아닌 고난, 죄 때문에 받는 징벌의 고난이 아닌 고난도 있다고 앞에 말했죠. 그 고난도 우리에게 유익합니다. 욥의 고난이 대표적이죠. 욥은 욥기 사십이 장 오 절 그 부분에 가보면은 이렇게 말했죠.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옵더니 이제는 눈으로 주를 뵈옵나이다. 주님을 좀 체험하는 그런 믿음의 진보, 믿음의 아, 그런 향상을 가지게 됐습니다. 히브리서는 예수께서 아들이시라도 받으신 고난으로 순종함을 배워서 온전히 준비되셨다고 그렇게 표현했습니다. 예수님도 고난을 통해서 온전한 준비를 유익하다는 것이에요. 고난이 예수님께도 유익하였다. 히브리서 오 장 팔 절 구 절의 표현이죠. 구원받은 성도는 환난과 시련을 통해 인격이 단련되어 온전케 됩니다. 로마서 오 장 삼 절 사 절에 나와 있죠. 야고보서 일 장 이 절로 사 절의 말씀도 여러 가지 시험을 잘 참으면 온전케 된다. 그렇습니다. 시험과 시련, 고난은 우리를 온전케 하는 유익이 있다. 그는 더욱 믿음이 있게 될 것입니다. 또 겸손하게 될 것입니다. 그것이 고린도후서 일 장에 바울이 당한, 아시아에서 당한 사형 선고를 받은 것 같은 고난을 통해서 깨닫게 된 것이 믿음, 주님만 의지하게 하는 그런 유익이고, 고린도후서 십이 장 칠 절에 육체의 가시를 통해서 얻게 되는 것이 겸손케 되는, 자고해지지 말라고, 교만해지지 말라고 하나님께 주신 고난이었다. 육체의 가시였다. 그럼 고난은 다 유익합니다. 성결케 하고 믿음 있게 하고 겸손케 하는 유익이 있다고 정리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고난에 대한 성도의 대책은 무엇입니까? 간단히 말하면 우선 회개할 죄가 있으면 철저히 회개해야 합니다. 고난을 당했을 때에 성도는 자신을 성찰하고 회개할 바를 철저히 회개해야 됩니다. 그러나 회개할 죄가 없으면 지금 말한 대로 특정한 어떤 죄가 없는 경우에도 고난을 당한다고 했습니까? 없으면 그 고난을 즐거움으로 받아야 할 것입니다. 고난을 즐거워하며 기뻐하라. 마태복음 오 장 십이 절에, 베드로전서 사 장 십삼 절에 그것을 즐거움으로 받아들이라. 고난의 현실을 받아들이라. 그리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베드로전서 사 장 십육 절에. 그리고 자신의 영혼을 하나님께 의탁하라고 베드로전서 사 장 십구 절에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것이 성도의 고난에 대한 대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 또 작은 주제를 생각해 봅시다. 인내에 대해서 조금 생각해 봅시다. 성도는 특히 고난 중에 인내해야 합니다. 인내는 성도에게 귀한 덕 중에 하나입니다. 주께서는 씨 뿌리는 비유에서 좋은 땅에 있다는 것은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지키어 인내로 결실하는 자니라. 누가복음 팔 장 십오 절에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씨 뿌리는 비유를 설명하면서 마태복음에는 그렇게 분명한 표현이 없지만은 누가복음 팔 장 십오 절에는 인내로서 결실하는 자다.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받고 그걸 잘 지키고 잘 참아야, 믿고 실천하고 어려움이 좀 있어도 잘 참아야 결실을 하게 되는 것이다. 또 주께서는 재림 직전의 환난의 징조에 대해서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 여러 가지, 한 열 가지가량의 징조를 말씀하시면서 여기 불법이 성함으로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어질 것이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이런 말씀이죠. 그러니까 말세에 불법이 성행하고 사랑이 식어지고 어려움이 많은 환난 시대에도 끝까지 견디는 덕이 필요하다. 인내가 필요하다. 사도 바울도 인내에 대해 많이 교훈했습니다. 성도는 환난 중에 인내함으로 인격의 단련을 가진다. 로마서 오 장 삼 절 사 절에 그렇게 말했고, 또 사랑의 속성을 말하면서 고린도전서 십삼 장의 유명한 사랑의 장에서 사랑은 제일 첫 번째 나오는 속성이 무엇입니까? 사랑은 오래 참고, 이렇게 시작했습니다. 그럼 인내는 그 사랑의 속성이라. 우리가 하나님 사랑하고 사람 사랑하게 될 때 참된 사랑이 우리에게 있다면 인내하게 된다.
또 성령의 열매, 아홉 가지 열매 중에 하나가 오래 참는 것이다. 인내다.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오셔서 감동하시고 우리를 도우셔서 우리가 맺게 되는 열매가, 인격적 열매가, 삶의 열매가 곧 인내다. 야고보는 인내에 대해 교훈했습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인내를 잘 이룸으로써, 잘 참음으로써 온전한 인격이 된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또 그는 말하기를 그러므로 형제들아 주의 강림하시기까지 길이 참으라. 주의 재림 때까지 길이 참으라. 보라, 농부가 땅에서 나는 귀한 열매를 바라고 길이 참아 이른 비와 늦은 비를 기다리나니. 농부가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적절한 그 비를, 예, 파종할 때의 비, 또 곡식이 익기 전에 익게 하는 그런 비, 그 비를 기다리듯이 우리가 주의 재림을 기다려야 되고, 또 너희도 길이 참고 마음을 굳게 하라. 주의 강림이 가까우니라. 그렇게 야고보서 오 장 칠 절 팔 절에 말씀했습니다. 길이 참으라, 길이 참아, 길이 참고, 길이 참, 오래 참으라고 그렇게 교훈했습니다. 욥은 고난 중에 인내한 한 대표적인 인물입니다. 야고보는 말하기를 야고보서 오 장 십 절 십일 절에 형제들아 주의 이름으로 말한 선지자들로 고난과 오래 참음의 본을 삼으라. 보라, 인내하는 자를 우리가 복되다 하나니 너희가 욥의 인내를 들었고 주께서 주신 결말을 보았거니와 주는 가장 자비하시고 긍휼히 여기는 자신이라고 하였습니다. 또 요한계시록은 주의 재림 직전에 대환난 시대의 성도에게 필요한 덕을 인내라, 인내, 오래, 인내와 믿음, 믿음과 인내라, 인내가 필요할 것을 증거했습니다. 요한계시록 십삼 장 십 절에 성도들의 인내와 믿음이 여기 있느니라. 또 십사 장 십이 절에 성도들의 인내가 여기 있나니 저희는 하나님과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 믿음을 지키는 자니라. 성도에게 대환난이 있습니다. 고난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자신을 부정하고 인내로서 믿음을 지키며 힘써 달려가야 할 것입니다. 자, 이 시간은 그만큼 우리가 정리하십시다.